어제 썸네일 작업한 거 제가 채색하면서 팁이라고 할까? 그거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져왔어요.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나서 그 클튜에 보면은 아래에 라인 추출이라는 게 있어요. 요거를 누르면은 요렇게 됩니다. 신기하죠? 요거를 투명하게 해서 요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처음에 하기 전 그림이 요거죠. 그리고 제가 방금 만든 파일이 요거고요. 요 그림 위에다가 방금 만든 거를 요렇게 씌워가지고 분위기를 낼 수가 있어요. 색깔을 보라색으로 바꾸면은 그림 위에 보라색 느낌이 올라가고요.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. 그리고 이거의 장점은 채색한 거 위에 얇게 라인이 올라가가지고 되게 분위기 있어. 더 이렇게 진한 외곽선 같은 게 좀 옛날 일본 애니메이션 보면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있는 거랑 없는 게 좀 차이가 나죠. 그림 그리실 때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역시 콘야야 그림 스킬이 또 하나 늘었구나. <laughs> 만져보니까 이거저거 만져보니까 이런 걸 알게 되더라고요. 이런 거 모아서 꿀팁 영상 올리면 좋겠어요. 아, 그것도 좋겠다. <laughs> 아, 그래서 궁금하신 점 없으신가요? 아니면 하고 싶은 말이라던가. 할 말 없으면 그거?
유코님은 그림 그리실 때 선을 어떻게 해야 잘 딸 수 있다고 생각하신가요?
어? 아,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, 이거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다리 라인을 그린다고 칩시다. 다리 라인을 그릴 때 쭉 뻗은 다리를 그리고 싶어. 근데 이렇게 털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털 그리듯이 이렇게 <laughs> 그리면은 안 돼요. 한 번에 그릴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무릎 있고 허벅지 이렇게 있고 신발 위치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좀 과장되긴 했는데 무릎 위치 그리고 종아리 위치 이런 거를 잡아서 한 번에 그려주면 좋아요. 뭔가 느낌을 아시겠죠? 그래서 한 번에 이 선이 안 나오더라도 지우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그릴 수 있으면 좋아요. 동그라미도 동그라미 잘 못 그린다고 끊어가지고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번에. 저 눈이 있으면 특히 요새 감블러님 많이 그려가지고 안경 그릴 때 이렇게 그려놓고 어? 어? 이러면서 계속 그렸어요. <laughs> 계속 그렸습니다. 그리고 방금 제가 그림을 일정한 두께로 안 그렸잖아요. 이렇게 그리면은 아무리 좋은 그림도 사인펜으로 그린 것 같아. <laughs> 하지만 강약을 주면은 입체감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애니메이션 그림들이 다 사인펜 그림이다 발언? 아, 그거는 다르죠, 여러분. <laughs> 절대 애니메이션 비하 발언 아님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애니메이션은 이런 선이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. 100장, 1000장 그려가지고 움직여야 되잖아요. 얘가 이렇게 좀 있다가 옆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그리고 하나하나 이렇게 그리고 이거 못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엔 특히나 한 장짜리 illust를 그리니까 그 한 장의 모든 매력이 보여야 돼요. 그래서 선 굵기로 표현하는 거를 추천드리는 겁니다. <laughs> 아, 해명할수록 이상해져. 네, 좀 도움이 되셨나요? 레이어 보통 몇 개 쓰시나요? 썸네일 말고요. 한 50개 가까이 쓰죠. 그림 하나 그리면은 부위별로 나눠가지고 예를 들어 이렇게 얼굴 따로 있고 그다음에 머리를 따로 그려요. 왜냐면 머리를 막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막 옮길 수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머리도 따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막 몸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 막 이제 이렇게 옷을 입혀요. 그리고 아래에 있는 레이어를 지우죠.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레이어가 생겨납니다. 그리고 클튜에는 지금 돋보기잖아요. 컨트롤 시프트를 눌러가지고 요 십자 마크가 나왔을 때 누르면은 그 레이어로 찾아가요. 그냥 그렇게 이동을 하면 돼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여기 검은 선 요 레이어로 가고 싶으면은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이렇게 누릅니다. 그러면 이동이 되죠? 난 머리를 칠하고 싶어. 그러면은 머리를 클릭을 해요. 이렇게 이동이 되고요. 그래서 레이어가 몇십 개가 있어도 알아서 이동이 되기 때문에 편해요. 왜 혼자 알고 있었냐고요? <laughs> 이제라도 알았으니까. <laughs> 그리고 머리카락 앞머리 쪽에 얼굴이 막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느낌 주고 싶으면은 이 까만 선들을 좀 죽이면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얼굴이 더 반짝반짝해지는 것 같아. 아니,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어요. <laughs> 오늘 유난히 밝다고요? 뭐지? 제 마음이 밝아서 그런 것인가? 팔로우 감사합니다. 자주 봬요. 자,
고기에서 밝은 부분 하면 지방이죠.
무슨 말이야.
그렇습니다. 오늘은 치킨을 먹고 지방이 늘어났기에 밝은 것입니다.
이 사람 이상한 말 해요, 여러분. 고점스님 참 궁금했습니다. 눈 그리는 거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? 유콘 눈 그리는 법 간단 강좌. 눈만 있으면 조금 징그러우니까 얼굴을 마련해 줍니다. 이렇게. 진짜 머리숱 많게 그리네요. <laughs> 전에 제가 머리에다가 바로 그리면은 두피랑 머리 높이가 똑같아서 머리숱이 되게 없어 보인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, 그러고 나서 유콘 그림을 봤더니 거의 차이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두상에 붙어있어, 머리카락이. 이게 머리인데 지금 여기 머리숱만 좀 많고 여기는 거의 붙어가지고 <laughs> 납작해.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이렇게 좀 뽕실뽕실하게 그립니다. 우선 SD 눈. 이렇게 눈매를 그려주시고 동그라미 눈으로 밑색은 이렇게 깔아주시면 되고, 이거보다 살짝 어두운 색으로 정원을 남겨두시고 숑 하고 페인트를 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라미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보다 더 어두운 초록색도 괜찮고 아예 검은색도 괜찮습니다. 이 전체보다는 조금 작은 걸 그리고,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원 그린 거를 감싸듯이 그리다가 조그맣게 <laughs> 해주고 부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 포인트가 되는 색깔을 부어주시고 눈동자를 그리면 유콘 눈 완성. 그리고 좌우반전을 해서 <laughs> 유콘 완성! <laughs> 그 다음에는 조금 더 SD보다 화려한 눈을 그려볼게요. 이거는 이제 썸네일에서는 가끔 쓰고 보통 illust 그릴 때 쓰는 눈인데, 요렇게 요렇게 얹는다는 식으로 속눈썹을 그려가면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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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여기 이제 살짝 뾰족한 게 포인트예요. 왜냐면 속눈썹을 표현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여기에 묻히도록 쌍꺼풀을 그립니다. 여기서도 이제 눈동자를 그려줄 거예요. 이번에는 핑크 눈을 부어볼까요? 아까랑 같은 원리로.
스모키 화장.
<laughs> 스모키 화장은 이런 거죠. 이렇게 눈두덩이에 화장을 발라야지. 이렇게. 이렇게 발라야 스모키 화장이죠. 이제 이게 시선 처리하는 건데, 이 캐릭터가 요쪽을 본다 싶으면은 이 동공을 살짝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이거를 살짝 눈동자 방향대로 반사광을 넣어주셔도 되고, 그리고 마찬가지로 좌우 반전을 해서 이러면은 이제 얘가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좌우반전하면 이쪽을 보겠죠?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눈동자를 바꿔줘야 됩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수줍. <laughs> 무표정으로 그리라고요? 무표정. 여기다 이제 창문 그려주고 커튼 날려. <laughs> 갬성. <laughs> 자, 한 번 더 재밌으니까 이번에 남자 눈도 한번 그려볼게요.
먼지놈들을 여기서 밀어버릴 수 있겠군.
콕! <laughs> 이런 눈에는 또 눈썹이 살짝 짙으면 좋아요. SG 같은 경우에 눈썹이 없거나 작거나 짧거나 없는 게 이제 잘 어울리는데, 화려한 화풍에는 눈썹이 좀 굵거나 긴 편이 잘 어울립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좀 남자 눈이랄까? 좀 더 작고 날카로운 눈 그려볼게요. 그런 눈은 좀 아몬드 모양 생각하면 좋습니다. 이런 모양. 납작만두 모양. <laughs> 이런 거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기본형은 요건데 아예 그냥 반대로 처진 눈. 이제 눈썹을 살짝 짙게 해줬습니다. 이제 눈도 <laughs> 저 완전 너무, 너무 웃긴데? <laughs> 지금 얼굴형이랑 눈이랑 너무 안 어울려. 이제 코는 좀 이렇게 생긴 코여야 될 것 같아. 진짜 얼굴 너무 안 어울려. 여기 옆에다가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비교해 봅시다. 너무 웃기네. 자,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리는 눈들을 그려봤어요. 자, 눈 가르쳐달라고 하셨는데 재밌게 보셨나요? 털이 부족한, 아니 열심히 눈 그리는 법 가르쳐줬는데 남은 거는 탈모 유콘이라고. <laughs> 열심히 설명했는데.